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에이치엘비는 어제 에프디에이 미팅 신청으로 반등이 양호하게 나타났습니다. 자, 이달 시가 회복이 관건인데요. 자, 우리 에이치엘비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우리 다음 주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는 에프디에이와의 간암신약 재신청을 위한 Type A 미팅을 공식적으로 신청했다라는 소식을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자, 투자자 심리에 긍정적인 방향을 일으키고 있고요. 에프디에이가 항서제약에 전달한 마지막 보안 지적사항에 대해서 항서제약은 테스트까지 완료했다라는 상황입니다. 자, 이에 따라서 우리가 우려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에이치엘비 측에서 지금 밝혀지지 않고 있고, 또 에프디에이가 도입하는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 엘사라고 앞서서 강조드린 바 있죠. 자, 이 부분도 유월 말 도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칠월 정도에 신청 들어가게 되면 뭐 한 구월 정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정도까지 앞서 영상들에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에프디에이와 Type A 미팅 일정이 이르면 칠월로 밝혔기 때문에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 좀 늦어지는 한 시월 정도가 되지 않겠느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러면 그 과정에서 에이치엘비가 급등락이 나올 수 있는데, 당연히 급등락이 나올 수 있는 요인도 결국은 어제와 같은 재료에 의해서 움직일 거다라는 게 분명한 사실일 겁니다. 그럼 우리는 에이치엘비가 왜 지금 와서 에프디에이와 미팅하는 사실을 우리는 에이치엘비가 밝히지 않기 때문에 우리 물증은 없지만 심증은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미국 에프디에이와 미팅 결과가 에이치엘비의 가장 큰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선 에이치엘비 미팅 일정이 확정되는 것부터 중요하겠죠. 그러면 그까지는 약 한 한 달간 정도 시간을 두고요. 칠월 중에 우리 에이치엘비가 미국 에프디에이와 미팅 일정이 정해지는지 우리는 주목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 기간 동안에 에이치엘비는 추세를 이렇게 돌려 세우면 좋겠죠. 이 부분들을 우리는 기대하는 겁니다. 자, 그 과정에서 어떤 부분들이 뒷받침돼야 될까요? 바로 수급이 되겠죠. 에이치엘비는 과거 주가 흐름에서도 우리가 명백하게 확인할 수 있듯이 외국계 수급, 프로그램 매수세에 대해서 주가 크게 영향을 받아왔었습니다. 자, 오늘도 보시다시피 프로그램 매수세는 들어오고 있습니다만 주가는 일단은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반등 역시 단기 이슈로 작용한 에프디에이 미팅 신청 소식이 촉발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중장기 상승세가 이어가기 위해서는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세가 유기적으로 지속적으로 좀 들어오는 게 필수적이다. 수급의 강도가 약할 경우에 다시 눌림이 나올 수 있으니까 향후 이런 수급적인 흐름들도 계속적으로 체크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살표 매수 신호는 어제 어, 말씀드렸던 대로 오만 이천구백 원을 안착하면서 상승 마감하면서 어, 확정이 됐고요. 오늘도 큰 변수 없이 강보합 수준에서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화살표 매수 신호는 어제부로 확정됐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티에스에 실시간으로 어, 확인할 수 있는 이 화살표 매매 신호는요, 어, 등록 신청 문의 위 번호로 문자로 주시면 되겠고요. 아, 나는 실시간으로 대응하겠다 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 아, 가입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술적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전일 종가는 오만 이천구백 원을 상회하면서 매수 신호가 잘 확정이 됐고요. 자, 다만 금일 장 초반에 갭하락 출발했고 강보합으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뭐 지수 자체가 워낙 강하니까요. 아, 보시다시피 코스피는 오늘 일 점 일팔 퍼센트, 코스닥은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아시아 증시 상황을 좀 보면 코스피가 오늘 이렇게 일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는데 니케이는 강보합, 토픽스는 약보합입니다. 그리고 상해 강보합, 심천 약보합. 네, 항생 정도가 아, 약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이는 반면 우리 한국 증시가 유독 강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 나스닥 백 선물지수 흐름 보면 소폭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갭하락이 크게 나타났다는 점에서 우리 오늘 나스닥 백 선물지수가 뭐 강세로 치고 올라오는지를 주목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렇지 못하고 지금 우리 아시아 시장 상황에서 양봉 흐름이 오늘 미국 시장 본장 가가지고 상승폭을 다 반납하거나 하락 반전하게 되면 우리 국내 주식시장 오늘 상승을 우리 월요일날 갭하락으로 토해낼 수 있거든요. 그런 점을 좀 고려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식시장 우리 에이치엘비도 이런 변수 흐름들을 좀 잘 체크할 필요가 있겠는데, 일단은 에이치엘비의 기질상 우리 국내 주식시장이 저렇게 뜨겁게 날아가면 수급적으로 소외됩니다. 반대로 주식시장이 좀 쉬어가거나 가격 조정이 나오면 에이치엘비가 뛰어 올라갔다는 측면에서 보면 다음 주 에이치엘비 혹시 주가 지수가 좀 조정이 나오면, 그리고 최근 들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들이 다소 좀 조정이 나오면 에이치엘비가 반대로 좀 튀어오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수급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좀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에이치엘비 월간 캔들로 좀 가보면요. 월간 시가가 오만 삼천칠백 원이잖아요. 그래서 유월 달 내내 중요하다라고 강조드렸었는데요. 이 가격 아래로 내려갔었고, 또 우리가 우려했었던 오만 원대 이탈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여기 예, 저가 경신은 하지 않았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오만 이탈했다가 반등 나오고 여기에서 뉴스가 나오네요. 제가 세력들 조정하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흐름들이 나오고 있어요. 정말 다행인 것은 뉴스가 나왔다라는 것이고요. 그로 인해서 주가가 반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실력 같은 희망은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겠죠. 다음 주 아, 실질적으로 유월 마지막 아, 주간입니다. 아, 이 구간에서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육십이 평, 그 다음에 단기 오십, 이십이 평들을 상회하면서 주가가 오만 삼천칠백 원 위로 올라서게 되면 월간 차트에서 양봉 마감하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 에이치엘비 칠월달 기대감이 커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기술적으로만 놓고 보면 유월 마감을 양봉 마감, 그럼 칠월달 양봉 반등 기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월간 차트에서 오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만, 아, 이 부분은 제가 시뮬레이션 돌려서 투자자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에이치엘비 칠월달 아, 그래도 육만 원 이상 회복할 수 있는 기대감을 가져보려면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우리 오만 삼천칠백 원을 이달 마감까지 좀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늘 오만 삼천칠백 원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하고 있으니까요. 마감까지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F, 자, 이제 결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에프디에이 회신이 어떻게, 어떤 내용으로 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에이치엘비가 에프디에이와의 미팅을 신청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 다소 좀 늦어졌지만 일정상 에이치엘비가 아예 포기한 건 아니겠구나. 어, 그러면 앞으로 재신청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놓고 봤을 때 에이치엘비가 더 확 무너져서 급락으로 가지는 않겠다라는 점에서 우려를 불식시키고 또 투자 여러분들의 심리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치엘비 단기적으로 시장이 무너지거나 시장이 횡보하거나 쉬어가는 그림들이 나온다면 테마주 쪽으로 그동안 오르지 못했었던 이런 에이치엘비 종목으로 유입될 수 있다는 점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적으로 우리 코스피 지수가 삼천 포인트 넘어가고 국내 증시가 워낙 강세였기 때문에 일시적인 가격 조정, 일시적인 기간 조정만 나와도 어, 에이치엘비가 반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우리 다음 주 또는 칠월 달로 가면서 우리 코스피 지수 어, 또는 업종별로 순환매 잘 추적 관찰하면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분들은요, 어, 너무 과열된, 어, 너무 급등 가능성 기대감에 에이치엘비에 너무 비중을 강하게 태우기보다는 어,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장이 너무도 좋습니다. 종목 순환매가 지수형 종목들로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절대 잡주들, 소형주들 건드리지 마시고요. 아, 분산 투자를 적절하게 잘 하시면 에이치엘비가 뉴스 이슈에 따라서 시세가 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만 그 전에 이렇게 지수가 강할 때 내가 소외되지 않고 수익을 안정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에이치엘비 투자자분들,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순환매매 따라가기 어려우신 분들, 제가 분명히 이차 전지도 강세 나올 거다라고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차 전지 뚜렷하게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나요?
앞으로 이런 흐름들은 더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 대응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 가입 신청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냉정하게 수급 체크하시고요. 기술적 지지선은 어느 정도는 확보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네, 과거에서부터 올라온 이 추세선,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던 이 추세선이 공교롭게도 지지력을 확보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이 지지선이 이탈되지 않고요. 그대로 이어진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육만 원까지는 충분히 열어놓고 보는 게 맞겠다. 그리고 육만 원이 돌파됐을 때 내가 어떻게 대응하느냐, 어떻게 비중 조절하느냐가 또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